일요일이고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집에서 쉬었습니다. 릴스 하나 올리고 릴스 조회수가 지금 일만이 넘었어요. 오늘은 공부를 좀 해보려고. 원래 지하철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책을 읽었는데 어느 순간 또 안 하니까 안 읽게 되더라고요, 책을. 공부도 그렇고. 오늘 좀 마음을 먹고 강제성을 부여해서 근골격 해부학 책을 좀 공부 좀 해보려고. 봐도 너무 어려워요. 아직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것도 너무 많고. 이 아까 손목 근육이랑 손가락 근육이 나오는데 거기서부터 뭔 소리야? 이러면서 <laughs> 앞에 잘 여기까지 읽다가 여기서부터 멘붕이 와가지고. 지금은 막 초반에 읽을 때는 너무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하고 읽으면 안 되고 대충 그냥 글자만 눈에 맺듯이, 그리고 모르겠는 건 다시 읽을 때 다시 보고 그런 식으로 읽어요, 전 책을. 집중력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 어차피 한 번에 집중해서 빡 못하는 스타일이라 여러 번 그냥 훑듯이 봐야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파트, 상지의 근골격 회복. 이게 뭐냐면 어떤 근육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. 예를 들어 승모근 상부랑 견갑 거근은 거상의 역할, 어깨를 으쓱 이렇게 이런 역할을 하는 그런 파트인데 얘를 좀 자주 읽어야 될 것 같아요.
어, 그렇죠. 그치, 그치. 배꼽이 바닥. 어. 그래, 다리가 더 위로 올라가. 어. 자, 몸을 돌립시다. 쭉. 왼쪽! 하나. 좋아요. 머리까지 뒤로 넘겨봐, 자기야. 그래서 진짜 동그라미를 만들면 얼마나 자유롭게. 배. 음. 자, 후굴을 맞아요. 처음에는 고통이에요. 근데 나중에는 열리기 시작.
응? 자, 오늘 과제. 어, 뭐야? 이거 뭐 나왔어? 오늘 과제 가치 더하기를 어떻게 보여주면 좋을까에 대해 좀 고민을 해볼까 합니다. 일단 메타인지를 먼저 확인해보고, 잘하는 거 장점이 있는데 눈치가 빠르고, 빠른데 눈치를 안 보죠. 이건 장점일까요? 단점일까요? 난 크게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아. 어머, 왜? 내가 행복하니까. 그리고 긴장을 잘 안 하고 남 앞에 설명하는 거를 어렵지 않게 해요. 그래서 수업할 때도 막 크게 떨어본 적 별로 없는 것 같아. 떨긴 떠는데 약간 혼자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해요. 조금 극단적으로 생각합니다. 어차피 여기 있는 사람들은 못하니까 나한테 배우러 온 거다. 약간 내가 짱이다, 내가 최고야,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해야 좀 덜 떨리더라고요, 저는. 귀엽고 지금 쌩얼이라 좀 인스타 찾아오시면 귀여운 사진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실행력이 좋고 단순하고 고민 걱정이 없고 춤을 잘 춥니다. 과거에 스트리트 댄스를 십 년 정도 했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. 하고 있는데 이제 주와 부가 좀 바뀌었죠. 이제 주가 요가가 되고 부가 댄스가 되는 경주마 같은 스타일. 어머나.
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위에 가닥만 잡고 여기 이렇게 구십 도에 가깝게 이렇게 하면 눌린다 그랬어. 응. 낯가림이 심하지 않아요. 이건 아까 긴장을 잘 안 하고 눈치를 잘 안 보는 거랑 비슷한 맥락인 것 같고, 도전을 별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운동신경이 좋고요. 저는 몸으로 하는 거는 뭐 웬만해서는 크게 어려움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. 얼추 그 가다 따라하는 거라 해야 되나? 그런 거는 좀 잘 따라하는 것 같아요. 다. 이거를 어떻게 가치를 더하냐 이거잖아. 이걸 근데 어떻게 뽐내면 좋을까? 고민을 좀 해봤어요. 저는 춤도 오래 췄고 요가도 오래 했으니까 릴스를 올릴 때 이걸 같이 접목시켜서 올리면 좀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주변에 일단 없거든요. 스트릿 댄스를 했고 요가를 하는 사람이 없거든요. 두 개 다 전문적으로 했다는 분이. 그러니까 저는 어느 정도 제가 끼가 있으니까 뭔가 너무 정적인 그런 요가의 전형적인 릴스만 올리는 것보단 조금 성격이 그리고 밝은 편이라 그런 걸 잘 접목시켜서 올리면 춤도 추고 요가도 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요가스럽게 조금 잘 바꿔서 올린다? 그러면은 좀 캐릭터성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. 낯을 안 가린다. 이런 거는 뭐 원데이 클래스 이런 걸 열었을 때 수업 진행이 크게 어렵지 않은? 왜냐면 원데이 클래스 하면 처음 보는 분들이 대부분 되게 많이 오세요. 그냥 내 수업을 하루쯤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궁금해서 아, 왜 이렇게 가렵니? 그래서 그런 데도 크게 긴장하지 않고 수업을 잘 할 수 있다? 목소리가 좀 까랑까랑하고 수업을 하고 있으니 제가 후굴이 잘 나오는 편이라 이걸 회원님들한테 조금 쉽게 접근하는 방법이나 덜 아프게 접근하는 방법, 좀 재밌게 잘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해부학 공부도 짬짬이 계속 책도 읽고 공부도 하고 있어서. 음.